자, DB하이텍 오늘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제가 DB하이텍은 요 자리에서 이제 61선 조정 첫 자리 매매를 했던 종목이고, 요쯤에서 또 매수를 해서 여기 일부 물량 수익 줄 때 좀 수익을 챙기고 요 물량 지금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틀 전에 요렇게 음봉 떨어질 때 제가 일부 물량 또 매수를 해서 현재 이제 물량이 두 개입니다. 요거하고 또 요렇게 이제 물량이 좀 있죠. 그래서 요런 자리까지 좀 도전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. 물론 시장 상황에 따라서 중간쯤에 여기 못 미치더라도 뭐 반등을 좀 어느 정도 주면 일부 물량은 좀 수익 실현을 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자, 좋은 모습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좀 흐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금일 2021년 4월 20일입니다.
매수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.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이구산업 매수를 좀 해봤습니다.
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.
자, 방금 제 물량을 살짝 터치를 했는데 체결이 안 됐습니다.
정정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.
자, 한 호가만 좀 내려봤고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취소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.
자, 일단 안전하게 좀 수익을 챙겼습니다. 예, 결국에는 올라오네요. 자, 돌파를 했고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일부 물량 또 수익을 좀 챙겼습니다. 나머지만 좀 편하게 보도록 하고요. 제 매수가 터치하지 않는다면 좀 홀딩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봉상 뭐 신고가로 좀 들어가는 모습이죠. 충분히 뭐 상한가에도 그칠 수 있을 거로 보이고요. 최근에 구리 가격이 폭등을 하면서 이구산업과 대창, 뭐 풍산 같은 종목들이 좀 주목을 받고 있고, 자, 이구산업은 월봉상 이제 완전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괜찮은 모습이라고 좀 보입니다. 자, 계속 흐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구산업이 상승을 강하게 해주다가 다시 좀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있고요. 자, 매수가를 현재 좀 터치를 하려고 하네요. 75% 물량은 위쪽에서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부담은 없습니다. 자, 이구산업이 결국에는 제 매수가 아래로 좀 빠졌네요. 이 자리를 이탈을 하면서 살짝 좀 아래쪽으로 하락을 하는 모습인데요. 자, 요거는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매도가 됐고요. 위쪽에서 한 75% 물량 수익을 챙겨놨기 때문에 조금 마이너스가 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는 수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. 자, 이구산업 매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대창 매수를 좀 해봤습니다. 이 고점 자리를 지금 살짝 어설프게 뚫긴 했는데, 자, 오늘 시장에서 그래도 가장 좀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이 대창하고 이구산업이기 때문에 이구산업이 대장주로 좀 움직이긴 했어요. 근데 이구산업은 아직 요 고점 자리를 돌파를 못했죠. 자, 요런 자리, 요런 꼬리 자리까지 돌파를 해야 이 종목 또는 상한가에 들어갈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, 대창은 현재 뚫긴 뚫었습니다. 그래서 좀 매수를 해봤어요. 일부 금액만. 자, 움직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VI에 좀 들어갔습니다. 자, VI 이후에 좀 움직임 보도록 하고요. 자, VI 이후에 그래도 상승을 좀 해주네요. 살짝 갭 띄워놓고 거래 실리면서 상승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방금 이구산업이 상한가에 좀 들어갔네요. 자, 이구산업이 이제 이런 고점자리 돌파를 하면서 상한가에 굳혔기 때문에 대창이 2등주로 상승이 나오는 걸로 보입니다. 자, 이구산업이 상한가에 계속 굳힌다면 조금 더 상승할 수 있을 거로 좀 보고요. 자, 움직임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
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.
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취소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일단 3% 정도 수익권에서 일부 물량 좀 수익을 챙겼고요.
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.
자, 27% 상승 구간에 물량을 좀 매도를 걸어봤고요. 자, 이구산업이 대장주이기 때문에 2등주인 대창이 한 27%까지 상승하는 것도 성공한 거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자, 터치했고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매도 됐고요. 전량 수익 실현했습니다. 자, 조금 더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27%면은 충분합니다. 대장주가 상한가에 들어가고 2등주까지 상한가에 들어간다면 굉장히 강한 테마가 형성되는 거긴 한데, 그렇게 강력한 뉴스나 재료거리는 아닌 것 같고, 구리 가격 폭등으로 인해서 이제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들이라 좀 상승이 나왔던 것 같고요. 자, 대창도 27%를 찍었기 때문에 충분히 할도리 했다라고 봅니다. 자, 대창 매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DB하이텍 오늘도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어제 만들어졌던 분봉상 고점 자리와 오늘 시가 자리를 돌파를 했어요. 시작함과 동시에는 아래쪽으로 좀 빠졌다가 이런 고점 자리를 돌파를 하면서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. 자, 일봉상 이렇게 이제 아래쪽에서 만들어졌던 쌍바닥을 만드는 구간에서의 요 고점 자리를 오늘 돌파를 하는지 좀 시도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좀 보도록 하고요. 만약에 이 자리 돌파 못한다면 일단은 일부 물량 좀 수익 실현을 하도록 하고요. 여기 돌파를 한다면은 좀 홀딩을 해서 수익을 좀 키우고요. 만약에 돌파를 못한다면은 절반 물량을 좀 덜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결국 오늘 분봉상 고점 자리를 좀 돌파를 하면서 위쪽으로 시세가 좀 나왔고요. 자, 일봉상의 저항 라인도 돌파가 나왔죠. 자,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. 거래도 좀 터지고 있고. 자, 분봉상 살짝 이제 고점 만들고 횡보를 좀 하고 있는데요. 자, 오후장까지 좀 만들어지는 거 지켜보면서 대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DB하이텍은 오늘 이 자리에서 그냥 쭉 횡보를 하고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. 장마감이 한 15분 정도 남았는데요. 자, 일부 물량은 좀 수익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물량 먼저 좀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.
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.
제가 잠깐 녹화를 좀 껐는데 그 사이에 좀 매도가 나갔네요. 자, 이렇게 좀 매도가 나갔습니다. 3시 14분 58초에 매도가 됐고요. 자, 일부 물량 좀 매도를 했고요. 자, 이제 요 물량 남았습니다. 요 물량은 지금 한 11% 조금 넘게 수익권 중이고, 매도한 물량은 10% 정도 조금 안 되게 수익권이었죠. 자, 요것만 이제 좀 편하게 지켜보도록 하고요. 오늘 일봉상 요렇게 저항받던 자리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물론 앞에 이제 좀 매물대들이 있긴 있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 물량만 좀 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장이 마감됐습니다. 저는 오늘 세 종목 매매 대응을 좀 해봤고요. 이구산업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구산업은 오늘 상한가에 좀 강하게 들어갔죠. 자, 일봉상 요런 자리 이제 돌파 나올 때 강한 모습을 좀 확인을 하고 관심 있게 좀 지켜보고 있었고요. 자, 분봉상 여기서 상승 VI에 이제 좀 들어갔죠. 자, 여기 이제 돌파 나오면서 전고점 돌파 나오는 자리에서 상승 VI에 들어갔고요. VI 이후에 제가 바로 좀 매수를 했습니다. 바로 매수를 해서 수익권이 발생을 했죠. 그래서 여기 이제 상한가에 좀 강하게 빠르게 들어가질 못하고 윗꼬리 다는 모습에 제가 절반 물량 여기서 익절로 좀 챙겼고요. 또 일부 물량 위에서 또 절반의 절반 물량 수익을 챙겼죠. 자, 그리고 나머지 한 25% 물량만 좀 홀딩을 하고 지켜보고 있었는데요. 결국에는 뭐 쉽게 상한가를 주질 않습니다. 이렇게 결국에는 흔드는 구간이 있었고, 이런 지지해야 될 자리를 좀 이탈이 나오는 이 봉을 보고 거래도 좀 터졌죠. 그래서 제가 살짝 반등주 때 제 매수가 근처에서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역시나 이제 제 물량 딱 털고 상한가에 결국엔 들어갔죠. 계속 좀 흔드는 구간을 가져가면서 물량들을 좀 뺏어가는 모습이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. 자, 특징주 겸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구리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관련주들이 좀 수혜가 예상되기 때문에 상승이 강하게 나왔던 것 같고요. 자, 앞쪽에서 일단은 1차 파동 한 차례 주고 횡보를 만든 다음에 2차 파동 구간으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. 자, 거래대금이 역대급으로 터졌고요. 1800억 정도가 터졌죠. 이구산업이 대장주로 움직였고 2차 파동 구간이기 때문에 또 내일 움직임 관심있게 살펴봐야 될 종목으로 보이고요. 자, 두 번째 종목으로 대창 매매를 했죠. 자, 대창은 이등주로 움직였던 종목이고 제가 상한가를 찍질 못하고 조정 구간에서 이구산업 물량을 좀 털렸는데, 자, 대창도 이제 이등주로 움직이는 종목이었는데 이구산업이 횡보를 하는 구간에서 얘가 여기를 이제 돌파를 했죠. 이제 여기 돌파를 할 때 돌파봉이 뭐 완전히 제 기준에는 맞지 않습니다. 뭐 전혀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봉인데도 불구하고 이구산업과 대창이 오늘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대장주였기 때문에 돌파를 그냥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일단 매수를 좀 해봤습니다. 그래서 물량을 이제 좀 조절을 해서 샀죠. 적은 물량을 좀 샀고 다행히 좀 상승이 강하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27% 정도 찍는 구간 그 이상권에서 제가 전체 물량 다 분할로 매도를 하고 수익을 잘 챙겼죠. 역시나 이제 27%, 이등주가 한 27%, 28% 찍는다라는 건 충분히 이등주의 몫을 다 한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아래쪽으로 좀 하락을 하면서 이등주답게 윗꼬리를 달면서 마감이 됐어요. 자, 이등주임에도 불구하고 거래대금은 얘가 더 많이 터졌습니다. 4,500억이 터졌지만 상한가에 들어간 이구산업이 대장주입니다. 그래서 이구산업을 좀 집중적으로 봐야 되고 대창은 이등주이기 때문에 같이 좀 살펴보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특징주 겸해서 두 종목 좀 말씀을 드렸고요. 자, 세 번째 종목으로 DB하이텍 매매를 했죠. 자, DB하이텍은 제가 여기 61선 조정 첫 자리 매매로 대응했던 종목입니다. 여기서 2차 물량 매수를 해서 절반 물량 수익 실현을 좀 했었고요. 일부 물량 홀딩을 한 채로 계속 이제 수익권에 있다가 요렇게 이제 또 빠지는 구간에서 제가 또 일부 물량 매수를 했어요. 그래서 어제 이제 상승이 나오고 이 자리를 돌파를 하는지 좀 확인을 하려고 했죠. 요 고점 자리. 그런데 오늘 좀 돌파를 했습니다. 거래도 좀 터졌고요. 그래서 이 종목 제가 좀 수익을 잘 내고 일부 물량 좀 정리를 했죠. 그래서 나머지 일부 물량만 좀 홀딩을 하고 거래가 터지면서 수급 또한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차후에 또 계속 상승이 나오는지 좀 지켜봐야 될 종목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일부 물량을 좀 홀딩을 한 채로 좀 살펴볼 생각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세 종목 매매 대응 좀 마쳤고요. 오늘도 수익으로 좀 잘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. 자, 특징주는 이구산업하고 대창 좀 말씀을 드렸고 한국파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종목은 이제 매물대가 앞쪽에 크게 존재를 하죠. 앞쪽에서 이제 크게 상승을 한 차례 좀 큰 시세를 줬던 종목인데, 자, 오늘 또 상한가에 좀 들어갔어요. 근데 상한가에 들어갈 때 거래대금이 좀 약하죠. 앞에 이제 거래대금과 비교해서 약한 거지 실질적으로는 한 1,100억이 터졌기 때문에 뭐 적은 거래대금은 아니죠. 그렇지만은 매물대에 갇혀있는 상한가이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상한가는 아닙니다. 자, 분봉상 상한가 들어갈 때 모습도 뭐 이거는 너무 빨리 상한가에 들어갔기 때문에 뭐 이런 종목 대응하기는 좀 어렵습니다. 그렇지만 재료가 좀 있습니다. 이 강력한 재료가 좀 있는데 이 세계 최초 치매치료제 개발에 성공을 했다라는 소식이 좀 있습니다. 이거는 굉장한 재료거든요. 뭐 치매라든가 알츠하이머, 뭐 루게릭, 무슨 뭐 파킨슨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이제 현재 나와 있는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관련해서 뭐 개발에 성공했다, 뭐 치료제 뭐 임상 3상에 들어갔다 이런 뉴스 나오면은 이거는 뭐 진짜 강력한 상한가를 굳힐 수밖에 없는 재료거든요. 그래서 좀 상한가에 들어갔고 일봉상의 위치는 좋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일봉상의 모습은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 어쨌든 강력한 재료이기 때문에 내일 좀 갭이 많이 뜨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요. 내일 움직임 좀 살펴보는 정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특징주 이 정도 보도록 하고요. 우리 시장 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시장은 오늘도 좋은 모습으로 잘 마감이 됐어요. 계속 제가 시장은 좋은 모습으로 마감이 됐다라는 말을 반복하는 것 같은데요. 오늘은 정말 의미 있는 좋은 모습입니다. 왜냐하면은 이 종가상으로 몸통 고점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하는 캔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. 자, 거래가 살짝 증가를 했다면 훨씬 좋은 모습이었을 것 같지만 이 정도도 나쁘진 않습니다. 자, 요 윗꼬리 달린 이 부분에 매물만 해결이 된다면 코스피 시장도 충분히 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캔들이 완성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자, 이 부분의 꼬리 부분의 매물은 이 삼성전자 매물이라고 보면 됩니다. 삼성전자 일봉 차트 캔들과 이 코스피 시장 차트의 모습이 똑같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거의 삼성전자 물량이라고 봐도 무방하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좀 상승이 나온다면 시장은 굉장히 탄력적으로 강하게 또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고요. 자, 코스닥 시장은 여전히 강한 모습으로 계속 상승을 주고 있습니다. 음봉다운 음봉 없이 지금 거의 10개의 캔들이 양봉으로 뽑아져 나오는 시장입니다. 참 이런 시장도 사실 드물거든요. 이거는 정말 대단한 시장이라고 봐야 되고요. 여기서부터 보자면은 음봉이 눈에 보일 정도입니다. 한 6개의 음봉밖에 보이지 않고 나머지가 다 빨간색 양봉입니다. 자, 코스닥 시장이 이렇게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종목들의 움직임을 보면은 체감도는 좀 떨어지는 건 사실이거든요. 그렇지만 최근에 이제 중소형주, 코스닥 시장의 이 중소형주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시장을 끌어올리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중소형주를 이 포트에 편입을 하고 있다라면은 굉장히 강한 또 수익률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반면에 조금 무거운 대형주 위주로 포트가 편입이 돼 있다면은 조금은 소외되는 느낌도 가질 수 있을 시장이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. 자, 코스닥 시장이 이렇게 상승만 할 수는 없습니다. 어느 순간에는 조금 쉬어가는 모습이 나올 수 있어요. 자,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을 때 이 코스피 시장에서의 지금 대형주들의 움직임, 과거에 시장을 주도했던 주도주들, 섹터의 대장주들, 이 종목들이 조금은 소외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잖아요. 그런데 중소형주들의 움직임이 어느 정도 좀 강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조금은 쉬어가는 이 코스닥 시장의 차트 모습이 만들어진다면 분명히 대형주들의 이 순환매의 매기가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
자, 오늘로써 이제 코스피 이 저항 라인을 뚫는 캔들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그쪽 종목들의 그쪽 섹터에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고 봅니다. 그렇다면 이제 시장에 그동안 약간의 어떤 소외감, 뭔가 좀 소외됐던 종목들의 움직임들, 이런 종목들도 강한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지난 며칠 동안 말씀드렸던 뭔가 좀 소외되는 듯한 이 종목을 이 포트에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섣불리 종목 교체를 하는 것보다는 홀딩을 통해서 수익을 줄 때를 좀 기다리는 게 좋은 대응 전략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충분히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봅니다. 자, 어제 같은 경우 미국 시장이 나스닥 같은 경우 한 1% 정도의 조정을 보여줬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은 아랑곳하지 않고 상승을 하고 몸통 저항 라인을 뚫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 시장은 우리 시장대로 간다라는 그런 이제 강력한 어떤 메시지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저항 라인을 뚫어놨기 때문에 이거는 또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고요. 코스피 시장도 이 꼬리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를 하면 뭐 더 없이 좋겠지만은 지금 모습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조금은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 될 타이밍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자, 이번 주까지도 이제 기업들의 실적이 나오면서 뭐 미국 시장도 이제 이번 주까지 이제 실적 시즌이 좀 마감이 될 겁니다. 그렇다면은 호실적이 예상이 되는 이 시장의 분위기와 더불어 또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 맞물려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좋은 종목들로 계속 대응을 하면서 시장 상승 대비 또한 같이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좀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JJ 리더였습니다.